우리 리플 홀더분들, 이제 리플이 전략적 준비자산의 이슈를 코앞에 두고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안 좋은 소식이 시장에 툭 튀어나와 리플에 대한 신뢰도가 다시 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최근에 트럼프 관세 전쟁으로 인한 시장의 급격한 하락이 나올 때 리플은 이 순간에도 오억 개의 물량을 추가 언락을 하며 시장의 공포감을 형성해 줬습니다. 이 사건 때문에 리플의 준비자산 가능성에 대해 다시 한번 논의한다며 우리 홀더분들에게는 부정적인 소식일 텐데요. 하지만 리플은 매달 십억 개의 리플을 시장에 풀어 유동성 확보를 위한 계획적인 언락을 해오고 있었지만 왜 늘 하던 방식을 했다가 준비 자산에 탈락한다는 소리가 들려오는 걸까요? 지금 리플 홀더분들이 정말 알고 가셔야 되는 소식인데 오늘 영상에서 무슨 일이 있던 건지 같이 알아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 이후에 코인 시장의 반응은 생각보다 잠잠했었죠. 그리고 관세 이슈로 인한 시장의 급락이 나오게 되며 경제적으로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플 씨이오도 트럼프와 준비자산 관련 논의를 하고 난 뒤 딱히 특별한 내용은 나오지 않아 투자자들은 술렁거리고 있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숨겨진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트럼프 재단이 사용하는 트럼프 일가 지갑인데요. 현재 담고 있는 포트폴리오 중에 리플은 전혀 구매하지 않았습니다. 현재 이더리움을 굉장히 많이 매입한 상황이고 다른 미국 계열 코인과 알더블유에이 코인들이 매입된 상황이죠. 이렇게 입소문이 퍼지면서 리플의 미국 전략적 준비자산 후보에서 이미 탈락을 한 게 아닌가라는 소문이 퍼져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애매한 상황에 놓여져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고 리플의 가격이 정말 어떻게 될지 모르는 혼돈의 장이 온 것 같죠. 과연 리플은 우리 홀더분들의 기대감을 충족시켜줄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 있을까요? 여전히 상승 추세는 계속 타고 있으며 엄청난 폭락에도 불같은 반등을 보여주며 아직 시장 거래량 일 등으로 달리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이미 기관들 사이에서도 두 번째로 인기 있는 코인으로 부상을 했고 이번에 발행하는 리플 스테이블 코인도 백만 개 추가 발행을 하며 시총 일억 달러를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발전을 거듭하고 있는 리플이기에 당장의 악재 속에서도 기대감이 남아있다는 건 확실하고 이번 시장 제일 집중해야 되는 코인인 것도 맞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 리플의 가격은 어떻게 될 것 같나요? 이천이십오 년 코인 불장의 시작을 열어준 리플 코인, 리플에 한두 번 속냐며 놀림받던 코인이었지만 지금은 alt 시장을 이끌고 있는 대장 코인의 자리까지 왔습니다. 하지만 리플의 전망을 알아보려 여러 가지 정보를 찾기 위해 많은 커뮤니티와 외신 기사를 접하고 있는데요. 당연히 많은 정보를 찾다 보니 이상한 찌라시들도 나오긴 하지만 어느 때는 그 찌라시가 맞아떨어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최근에도 어느 때와 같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드릴 양질의 정보를 찾기 위해 커뮤니티를 돌아다니다 정말 소름 돋는 게시글을 발견하게 됐는데요. 제가 본 것 중에 가장 소름 돋는 정보들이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바로 공유해야겠다 싶어 급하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우선 여기가 어디냐면 해외에서 나름 인지도 있는 커뮤니티 비트코인톡이라는 해외 커뮤니티 사이트인데요. 트레이더들끼리의 정보 공유와 여러 찌라시들이 돌아다니는 커뮤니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심심할 때 가끔씩 보시라고 설명란에 제가 비트코인톡 링크 달아놨으니까 구경 한 번씩들 해보시고, 비트코인 출시 때부터 운영하던 커뮤니티라 과거 게시물을 읽어보다 정말 이상한 글을 발견하게 됐는데, 글 작성일은 이천이십 년도 꽤 오래된 작성글이죠. 보통 밑에 코멘트가 달리는데 유독 이 글에만 코멘트가 달리지 않았고, 글 내용을 한번 번역해서 보게 되면 우리는 너희들이 말하는 세력이라고 생각한다. 코인은 지금보다 더 많은 성장을 일궈낼 거지만 우리 말고도 강력한 세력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의 자본에 힘을 더해줄 사람들을 구한다 라고 하면서 사이트를 하나 기재해놨더라고요. 혹시 스팸 사이트일까봐 클릭을 꺼려 했었는데 또 코인 정보 유튜버로서 이런 흥미로운 글을 파헤쳐보는 게 당연한 거겠죠? 그래서 사이트를 한번 클릭해보니까 바로 이런 사이트로 연결이 되더라고요. 영어로 된 사이트로 보이는데 어디에 클릭하는 데도 없고 사진 한 장과 우리는 크러쉬다 이렇게만 기재가 돼 있고, 여기 헤드라인 글을 번역기로 돌려보니까 우리는 코인 시장의 강력한 세력에 맞서 태어난 그룹입니다. 우리 그룹이 되려면 사용자에게 발급된 코드를 인증해야 합니다. 코드를 인증하면 크러쉬의 회원이 되며 인증하지 않으면 즉시 이 사이트를 떠나세요 라는 메인 글이 하나가 있고, 밑에 우리와 함께 할 수 있을까요? 라는 글 밑에 이 버튼은 클릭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클릭해보면 무슨 비밀번호를 쓰는 것 같은 곳으로 연결이 되는데 여기가 아까 말했던 코드를 인증하는 곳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무슨 힌트도 주지도 않고 아무렇게나 써서 클릭하면 코드를 모르면 함께 할 수 없습니다 라고 써져 있는 곳으로 이동이 되면서 아무것도 클릭이 되지 않는데요. 제가 호기심이 너무 강해서 이 코드는 꼭 알아내야겠다, 그렇게 삼 일의 시간을 보내면서 코드를 찾아보려고 노력했는데 이 작성자의 닉네임이 조금 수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작성자의 닉네임이 혹시 초대 코드가 아닐까라는 생각으로 글 작성자의 닉네임을 쓴 다음 눌러보니까 드디어 인증이 된 건지 다른 곳으로 이동이 됐는데요. We history, 우리의 역사라고 써져 있는 곳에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의 날짜가 적혀 있고 Ending the plan, 계획이 끝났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책갈피 같은 모양 보이시죠? 클릭할 수 있게 만들어 놨는데 여기 맨 처음 거 한번 클릭해서 봐볼게요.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타겟이라고 나와 있고 밑에 코인에 대한 정보가 적혀 있네요. 여기 아이콘들이 몇 개 있는데 클릭이 가능하게 나와 있습니다.
장바구니 모양을 클릭해보면 코인 마켓캡의 타겟인 코인으로 이동이 되고 별표 모양은 코인의 메인 홈페이지, 연필 모양은 코인의 백서로 이동이 되고 핸드폰 모양은 코인의 메인 트위터로 이동이 되게 만들었네요. 그래서 여기 부분은 코인에 대한 정보들을 기재해 놓은 것 같고 밑에 메시지란에 글을 작성한 정확한 날짜까지 기재가 돼 있네요. 이 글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이일 날에 작성이 된 것 같고 무슨 메시지를 남겼는지 같이 번역해서 봐볼게요. 장기적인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완벽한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구매할 코인은 체인링크 코인입니다. 돈 많이 주고 살 테니 타이밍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칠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발생하면 모두 판매할 것입니다. 그러니 철저히 대비하세요 라고 메시지를 남겨놨네요. 이 당시 체인링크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할게요. 이 날째 게시글을 작성했는데 정확히 육 개월의 시간이 걸렸지만 저점 대비해서 고점까지 정확히 일곱 배, 칠백 퍼센트의 수익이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아직은 게시글을 하나만 받고 기간이 오래 걸려서 얻어 걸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다음 게시글을 보고 아, 이 사람들은 정말 세력이 맞는 것 같다. 정말로 세상엔 세력들이 서로 정보를 공유하는구나라는 걸 알게 됐는데 바로 다음 글로 넘어가 보면 타겟은 너무나도 유명한 도지코인입니다. 게시글 작성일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사일인데 이 당시 도지코인 너무나도 유명하죠. 무슨 메시지를 남겼는지도 한번 봐보면 밈코인에 대해 잘 알고 계신가요? 체인링크를 능가하는 역대급 수익률을 기록할 코인입니다. 밈코인은 도지코인으로 시작하여 큰 수익을 보여줄 것입니다. 큰 씨이오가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면서 소셜미디어에서 큰 상승세를 보일 것입니다. 체인링크와는 비교할 수 없는 수익이 될 것이니 모두 준비하세요 라고 적어놨는데 여기서 나온 대형 씨이오 누군지 다들 짐작이 가시죠? 이때 당시 계속 도지코인을 밀었던 일론 머스크를 말하는 것 같은데 일론 머스크를 시작으로 정말 에스엔에스에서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죠. 첫 번째 체인링크를 언급하면서 이미 수익을 마무리하고 도지코인으로 넘어왔다고 볼 수 있죠. 체인링크만 봤을 때는 의구심이 계속 들었지만 이 글을 보고 나서 정말 대단한 세력이다 라고 생각이 들지 않나요? 이후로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게시글이 있고 이천이십사 년 게시글도 한번 봐보면 다들 아시는 월드코인이 타겟이었고 이십사 년 이월 사일에 게시글을 작성했네요. 똑같이 메시지 한번 번역해서 봐볼게요. 가장 좋아하는 테마는 무엇인가요? 에이아이 테마 열풍은 전 세계로 확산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월드코인을 많이 구매할 예정입니다. 단기간에 목표에 도달할 수 있으므로 타이밍을 놓치지 마세요. 다음 게시물에서 뵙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했고 이때 당시 월드코인 기억나실 거예요. 정확히 한 달 뒤 삼월에 십 배가 넘는 수익을 기록해준 유명한 코인이죠. 이 세력들은 코인 시장의 테마까지 분석해서 많은 거래량이 들어올 걸 예측하고 미리 저점에서 담은 걸 알 수 있고 정말 대단한 세력들이라고 생각이 드시죠. 그리고 바로 다음 게시글은 페페코인, 여기도 메시지를 남겨놨는데 번역해서 같이 봐보면 마지막 월드코인의 수익률에 만족하시나요? 쉴 시간이 없습니다. 다음 코인에 투자해야 합니다. 이번에 들어갈 테마는 밈코인 테마입니다. 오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페페코인을 구매하려고 합니다. 시바이누 코인 및 도지코인과 동일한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페페코인의 매수를 예견했네요. 이십사 년 사월에 작성된 게시글인데 정확히 한 달 뒤에 페페코인의 최고점을 찍으면서 막대한 수익률을 가져간 걸로 확인이 됩니다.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세력들은 정말로 자기들만의 소통 창구를 만들어 코인을 가지고 논다라고 봐도 무방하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구독자분들은 이 게시글은 모자이크 처리된 상태로 보셨을 텐데 카테고리가 Ending the Plan으로 바뀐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오늘 모자이크를 빼고 공개를 해드릴 건데 이 코인은 에이아이 섹터 코인 캐스퍼 코인이었습니다. 이 글이 작성된 게 시월 이일 날 작성이 됐었죠. 이 코인 어떻게 됐는지 같이 차트 한번 확인해보면 한 달 동안 저점을 다지면서 물량을 전부 흡수해준 다음 저점 대비 약 사백 퍼센트의 수익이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거 보고 한 번 더 코인 시장은 세력의 손안에서 놀아난다, 이런 걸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의문이 드는 건 분명 삼천 퍼센트 수익까지 난다고 했었는데 왜 사백 퍼센트에서 상승이 끝난 건지 의문이 들지 않나요? 최근에 나온 게시물에서 이 의문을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최근 업로드된 게시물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타겟으로 설정된 코인이 메인으로 보이고 있고 십이월 십구일에 작성된 게시물로 보입니다. 바로 메시지 같이 번역해서 읽어볼게요. 지난번 캐스퍼 코인 수익률에 만족하시나요? 삼천 퍼센트의 수익을 얻었을 때 팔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계획을 변경하겠습니다. 현재 많은 고래가 비트코인으로 유입되고 있다는 정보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계획을 변경하려고 하는데 이번에는 밈코인이 들어가려고 합니다. 지금 많은 돈이 들어오고 있으니 정확히 오백 퍼센트의 수익만 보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게시물은 마무리가 됐고요. 이번에도 종목명은 모자이크 처리가 돼서 나갈 건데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유튜브에서 공개적으로 공개하다가 자칫 자본시장법에 위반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코인 정보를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번에도 코인 차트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게시글에서 봤던 코인의 차트고요. 캐스퍼 코인과 똑같이 저점을 형성하면서 지금 물량을 쓸어 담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럼 정확히 한 달 뒤에 오백 퍼센트 상승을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치만 유튜브에서 공개적으로 보여드릴 수 없는 건 아쉽지만 저는 항상 구독자 여러분들이 큰 수익, 코인 시장에서 경제적 자유를 얻어가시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시간 짬내서 양질의 정보를 공유해 드리는 건데 보이시는 코인 종목 당연히 공유해 드려야죠. 그렇지만 아무나 드릴 수는 없습니다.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보이시는 코인 공유해 드릴 건데 종목을 받으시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이신 걸 확인하기 위해서 먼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로 종목이라고 남겨주세요. 구독과 댓글 작성해 주셨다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육사 오구육육 여기로 구독자라고 문자 한 번씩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신 분들 제 채널 구독자분이신 게 확인이 되신다면 여기 보이는 종목 바로 공유해 드릴 거고, 아까 세력의 게시글에서 이번 밈코인으로 오백 퍼센트 수익이 나온다 했는데 지금까지 게시글을 살펴봤을 때 이제 정말 신빙성을 갖고 진입을 해도 되겠다라고 믿겨지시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 번에 큰 욕심은 자제하고 우리 여윳돈만 넣고 오백 퍼센트 수익 가뿐하게 가져가 보자고요. 백만 원만 넣으면 오백만 원 수익, 오백만 원을 넣으면 이천오백만 원의 수익. 이거 절대로 만족 못할 수익 아닌 거 아시죠? 이 종목도 캐스퍼코인처럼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쉽게 종목 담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제 채널 구독해 주시고 댓글로 종목 그리고 문자로 구독자라고 보내주시면 이런 좋은 기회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 거고, 종목 드리면서 당연히 어떠한 금전 요구도 드리지 않고 문자 주신 분들은 앞으로 나올 종목들도 꾸준하게 공유해 드릴 거니까 꾸준하게 같이 수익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성투하시는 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 더 양질의 정보를 가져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